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미니 쿠퍼 에스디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이며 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매력적인 그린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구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Keyless go입니다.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